수원시 팔달구는 최근 어떤 아파트의 거래가 많은가요?
그래, 좋은 질문이야. 수원시 팔달구에서 최근 삼 개월 동안 거래가 활발했던 아파트를 살펴볼게. 팔 위는 화서동의 이천구 년 화서역 블루밍 푸른숲 삼십삼 평형으로 거래수 열 건이며 칠 위는 매교동의 이천이십삼 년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삼십오 평형으로 거래수 열한 건이야. 오 위는 화서동의 천구백구십칠 년 화서주공사단지 이십이 평형과 이천구 년 화서역 블루밍 푸른숲 이십오 평으로 각각 거래수 열두 건이며 사 위는 고등동의 이천이십일 년 수원역 푸르지오자이 삼십 평형으로 거래수 열여섯 건이고 삼 위는 화서동의 천구백구십칠 년 화서주공사단지 이십사 평형으로 거래수 열일곱 건이야. 이 위는 화서동의 이천이 년 꽃매버들마을진흥 이십육 평형의 거래수 열아홉 건이며 일 위는 매교동의 이천이십삼 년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이십사 평형으로 거래수 스물한 건이네. 수원시 팔달구 아파트 순위는 어땠어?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.